안녕하세요, 이채윤입니다. 이렇게 늦은 시간에 어딜 가냐면요, 제가 며칠 전에 틱톡에서 삼겹살 젤리라는 걸 봤어요. 근데 그게 또 GS25 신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GS25 편의점 몇 군데다가 다 전화를 했는데 한 군데 딱 지금 두 개가 있다고 해서 너무 맛있어 보여서 사러 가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 아니면은 또 못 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사러 가고 있습니다. 그럼 편의점으로 고고! 여러분, 하늘에 달 보이시나요? 너무 예쁘죠? GS25 도착했습니다. 따라라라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진짜 삼겹살 같다. 3,300원이네요. 대박. 삼겹살 젤리는 그냥 하나만 구매하기로 했어요. 어차피 하나밖에 안 먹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그래서 바로 먹어볼게요. 너무 궁금해서 못 참겠어요. 와, 이거 진짜 마트에서 파는 것처럼. 딸기 냄새가 뜯자마자 나요. 와, 진짜 삼겹살 같다. 생각보다 딱딱할 것 같은데 말랑말랑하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한 번 더 먹어볼게요. 딸기 물약 아시죠? 딱 그 맛이에요. 식감은 탱글하고 쫀득하고 엄청 쫀득한 곤약 젤리 느낌? 맛있어요. 너무 달다. 근데 맛은 있어. 오늘 한번 탕후루 키트까지 같이 리뷰를 해볼게요. 와, 이게 무슨 난리요? 크크크크.
어쩌다 보니 GS25 신상 리뷰.
맛입니다. 언니 대박 대박. 한번 손 흔들어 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니까요.
아, 저희 오늘 GS25 오길 잘했네요.
난리 났다, 오늘.
그니까.
오늘 이렇게.
맞아요. 완전 신상들을 다 털었습니다. 집에 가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게 진짜 간단하더라고요, 조리법도. 네, 지금 이렇게 집에 도착을 했는데요. 한번 개봉해 볼게요. 쌤, 같이 개봉할래? 오! 오! 이렇게 딸기 4개랑 꼬치 2개, 그리고 종이컵 그리고 딸기 시럽이 있네요. 오, 여기 레시피도 있습니다. 오, 구성이 진짜 좋은데요? 과일을 깨끗이 세척하여 물기를 완전히 제거한 후 동봉된 꼬치, 이 꼬치에 꽂고 그리고 이 시럽을 이 종이컵에 부어서 전자레인지에다가 2분 돌리면 된다는데 제가 이걸 또 네이버에 찾아봤어요. 2분을 돌리다가 이 시럽이 탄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1분 돌리고 이거 얘가 어떤지 상태를 본 다음에 조금씩 더 돌려보도록 할게요. 청포도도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 원래 탕후루 하면은 딸기랑 청포도 아닙니까? 그쵸? 그러면은 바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먼저 딸기랑 청포도 둘 다 세척하러 갈게요. 네, 이렇게 깨끗이 세척을 하고 딸기는 꼭지를 따줬습니다. 이제 키친타올로 이렇게 물기를 제거해 줄게요. 딸기에 물기가 있으면 탕후루가 망한다고 해서 이 물기를 키친타올로 이렇게 제거를 해줍니다. 너무 꽉 누르면 안 되고요. 그냥 톡톡톡 물기 제거한다 이 정도 느낌으로 해줍니다. 그리고 꼬치에 쏙 하고 꽂아주세요. 짜잔! 물기를 제거한 딸기꼬치 하나 완성! 물기를 더 완벽히 제거하는 사이에 저는 짜잔! 이 딸기 후루후루 시럽을 종이컵에 넣고 전자레인지에 1분 돌리고 조금 더 보고 돌리도록 할게요. 오, 보이시나요? 진짜 묽어요. 워메. 그냥 이거 좀 먹어볼게요. 맛없시영! 먼저 이 딸기탕후루 시럽부터 돌리고 오겠습니다. 찍어볼게요. 짜잔! 근데 이렇게 묽어요, 진짜? 이걸 근데 냉동실에 5분 넣으면 더 맛있다고 해서 이걸 다른 그릇에 옮긴 다음에 냉동실에 5분 한번 굳혀볼게요. 이제 청포도 만들 건데요. 딸기 후루후루 시럽을 안 써도 이 딸기 만들었던 시럽이 남아서 그냥 여기다가 곧바로 묻힌 다음에 굳혀도 될 것 같아요. 이게 시럽이 아직 안 굳어가지고 여기다 그냥 이렇게 돌돌돌돌 굴려가지고 탁 묻힌 다음에 짜잔! 이렇게 탕후루가 완성이 됐는데요. 5분을 냉동실에 보관을 했는데 그래도 이게 묽더라고요. 지금도 좀 묽긴 한데 아까는 더 묽었거든요.
저도 이건 좀 실패인 것 같네요. 근데 아무튼 5분이 있었는데 5분이 지나도 이게 너무 묽어서 한 10분, 15분 정도 했는데 지금은 좀 꾸덕꾸덕한 상태인 것 같아요. 이 청포도는 조금 성공한 것 같아요. 얼추. 전 청포도부터 먹어볼게요. 청포도 자체만으로 아까 제가 먹어봤을 때 달더라고요. 근데 이 시럽을 얹으니까 더 단 것 같아요. 그리고 아직 안 굳었어요. 그래서 그냥 탕후루가 아니라 설탕물을 묻힌 탕후루. 맛있는데요? 이번에는 한번 딸기 탕후루를 먹어볼게요. 딱히 성공 기운은 아니고 좀 망했다 이 정도? <laughs> 시럽을 잘못 만든 건지 아니면은 과일 물기를 덜 닦았더라든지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구성도 잘 돼 있고. 먹어볼게요. 탕후루 그 바삭한 그 탕후루 있잖아요. 여러분이 아시는 그 탕후루 맛이 나는데 거기서 그게 녹은 탕후루? 근데 냉동실에 넣으니까 확실히 과일이 아우 시원하면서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헉, 맛있다. 탕후루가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진짜 한 번쯤 만들어 먹어도 좋을 법한? 근데 약간 좀 시간? 그리고 공 많이 들여야 돼요. 근데 이게 또 막 사러 가려면 명동 이런 데 약간 좀 넓은 데 나가야 되잖아요. 지금 바이러스가 좀 심하니까 나가는 것도 안 좋은데 이렇게 집 앞에 편의점 있으면은 GS25에서 사서 먹고 싶으면 만들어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이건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삼겹살 젤리와 그리고 짜잔! 이렇게 탕후루까지 먹어봤는데요. 일단 이 젤리는 괜찮은 것 같아요. 되게 재밌고 젤리가, 그리고 이 딸기 맛 있잖아요. 이 딸기 부분은 눈알 젤리의 시럽 맛, 그리고 이 눈알 젤리의 흰 눈동자 맛. <laughs> 그 맛이에요. 그리고 생각보다 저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근데 가격이 조금 비싸다는 점. 그랬는데 이 탕후루는 과일까지 들었는데도 2,500원인 그런 거 치고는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 과일 탕후루. 과일이 따로 먹어도 달아요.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었나요? 저는 생각보다 만족스럽습니다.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맛있어요.
像那 kiss kiss，亲吻脸颊的微笑，不用去 kiss kiss，让快乐习以为常，因为我青春不打烊。